11월 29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19장 35절로 40절입니다. 35절부터 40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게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라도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때 그 무리들은 어떤 무리들일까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에, 나귀를 타고 들어오실 때에 환영하던 그 무리들, 그리고 그 옆에서 그것을 지지하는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두 모습을 우리가 한번 대조해 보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앞으로 예루살렘에 가시고 한 일주일 동안 이제 십자가의 사건을 향해서 이제 시작이 되겠죠. 우리는 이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바로 이 고난주간의 한 주간을 오늘부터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환영합니까? 지금 아주 열렬히 겉옷을 바닥에 깔기도 하고 나귀 새끼 위에 깔아서 예수님을 앉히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열렬하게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그 따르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38절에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가장 높은 곳에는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찬양하리로다. 지금 이제 그동안 로마의 압제 속에서 신음하던 이 백성들, 저들이 드디어 이분을 메시아로 생각하고 그리고 왕으로서 추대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위험하죠. 지금 로마는 잔뜩 긴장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혹시 민중 반란이나 봉기가 일어나진 않을까? 지금 단단히 조심스러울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왕이시여 왕이시여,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그런 순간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백성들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뒤따르며 열렬히 환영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제자들이 또 군중들이 왕이라고 그러니까 그 옆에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저들의 마음이 불편합니다. 제자들을 책망합니다. 어찌하여 신성 모독을 하시느냐? 오직 왕은 하나님이신데 어찌 이 사람을 왕이라 부르느냐? 저들은 제자들을 질책하고 책망하면서 좀 속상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40절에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 일은 마땅히 되어질 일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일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두 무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저들은 어떤 마음으로 한쪽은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고 또 한쪽은 예수님을 지금 질책하고 못마땅해 하고 있는가? 저들의 마음이 곧 드러나게 됩니다. 사실 저들의 환영, 저들의 어떤 열렬한 행렬은 진정한 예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환영했던 그 모습 아닙니까?
앞으로 되어질 고난주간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5일 후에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저들의 환영과 저들의 모습은 어디에 갔습니까? 다 흩어졌습니다. 오히려 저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지금까지 예수님의 기적을 보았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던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어떻게 이렇게 돌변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며칠 사이에 저들의 마음이 이렇게 확 바뀔 수가 있냐 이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저들은 철저히 예수님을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욕구대로 욕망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맥없이 힘없이 십자가에 달리시니까 저들은 절망한 것이에요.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리고 떠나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처럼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어떠한 모습으로 생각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단지 교회 다니는 것을 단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가 일이 안 풀리니까 잘 풀릴 수 있게 그래서 교회 다니고, 어떤 사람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나의 욕망을 채우는 것에 머무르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들의 기도는 오직 돈 잘 벌고 건강하고 거의 그런 것에 한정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나의 욕망을 채우는 것, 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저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환영했고 열광했고 그리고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어떠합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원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죽어야만 되는 것. 하나님의 뜻은 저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과 예수님의 생각이 달랐어요.
오늘날 우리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다르다면 우리도 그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내 뜻과 내 생각대로 교회 다녔는데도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교회를 떠나고 실망하고 또 심지어는 믿음도 버리고 떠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이 바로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교회를 다니고 왜 믿음 생활을 합니까? 그리고 왜 기도를 합니까? 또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옛날에 군중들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는 저들 군중들을 질책하고 비난한 적은 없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면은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고 나의 모습 아닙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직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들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자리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교회를 떠나지 않고 여러분은 믿음을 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우리의 인생의 목적, 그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의 목적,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오늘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온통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자리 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우리 목소리 높여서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우리 가장 아름다우신 존귀하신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모든 문화와 모든 가치관 위에 뛰어나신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